이 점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됐고 저를 정리하는 시간, 정리하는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큰 내용은 없습니다. 내가 이랬다, 나 이렇게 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잘난 거 없이 그냥 있는 경험을 쓴 책입니다. 그래서 부끄럽지만 선물로 드리려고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거는 드리고 하겠습니다. 다 박수 하면서 사진 찍어주셔야겠죠? 사진 하나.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진 찍어주세요.
3조 화이팅!
3조 화이팅! 오, 역시, 네. 자, 그 다음에 3조, 자, 2조. 네. 자, 2조 박수. 그 다음에 우리 관장님은 장갑이 없지만 제가 이 논문을 썼습니다. 인테리어 필름 시공상품.
와우.
우리가 기술자지만 우리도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우리 미용사들, 연예인들 다 기술자들이죠? 연예인들 옛날에 뭐였어요?
딴따라.
딴따라. 그 전에는 뭐였어요?
그 전에 풍악꾼.
천민이었어요. 그죠? 마당놀이. 근데 그들이 그 자리를 지키면서 자기를 나타냈고 그러면서 자기 자리를 세웠고 지금 연예인 하면은 어때요? <gasps> 와 이러잖아. 왜 와 이래요?
잘 벌어서.
잘 벌고 인기 있고 자기도 프라이드가 있잖아요. 저도 이 인테리어 필름을 하면서 내 자신이 너무 프라이드가 있는 게 세상에 한 모퉁이를 꾸미고 있잖아요. 깨끗하게, 아름답게, 멋있게 고객에게 기쁨을 주면서 얼마나 자부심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있지만 없어요. 네. 있지만 별로 없어요. 네, 해주면 좋지만 그냥 감사해요 이러고 끝나요. 내 자신의 자부심은 내 스스로가 생겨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나 일당쟁이야 라고 하면 남들도 여러분들을 일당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꾼으로만 봐요. 여러분들이 자기를 프라이드를 가지고 자신감 가지고, 저 오늘서부터 전문가 옷을 입었잖아요. 의사들이 입으면 가운을 입고 저는 전문가 옷에 이제 작업의 조끼를 입었듯이 제 전문가처럼 자부심을 가져야 된다 생각을 하고 인테리어 필름에 대한 논문을 찾아봤는데 없었습니다. 그래서 필름 자재에 대한 논문은 있었어요. 근데 시공 상품에 대한 논문은 없더라고요. 시공 상품이라는 거 여러분들 기술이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미용에는 시공 서비스에 대한 논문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미용이 활성화가 됐고 돈도 되고 교수도 나오고 막 그래요.
활성화되고.
근데 인테리어 필름으로는 교수님이 있을까 없을까요?
아직 없죠. 그럼 여러분들이 할까요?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할 수 있을 거죠.
네.
여러분들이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저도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일꾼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나는 앞으로 누군가를 가리키고 양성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그리고 남들에게 기쁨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아, 인테리어 필름 시공 상품 속성이 뭐가 있냐, 뭐 디자인이 있다, 기술이 있다, 뭐 제품에 뭐 이런 게 있다, 친환경이 있다, 뭐 여러 가지 조건을 갖고 고객 만족도, 고객 주거, 뭐 특성, 그러니까 결혼을 했냐 안 했냐, 미혼이냐, 뭐 가족이 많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소비자가 구매 의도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해서 이거에 대해서 연구 논문을 썼습니다. 그래서 엄청 공부 안 하던 제가 이걸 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되게 자부심이 있고 여러분들한테 좀 희망을 이제 좀 심어드리고 싶어서 했습니다. 제가 너무 길게 세워놔서 죄송해요. 논문하고 책하고 이 칼라예요. 장갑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진한 가래요. 자, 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마스크 벗어요.
네, 아, 진짜. 네.
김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는 다.